안녕하세요. 미추홀노인복지관 신바람 체조 강사 최은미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신바람 체조 함께 하실게요. 자, 먼저 준비 운동 합니다. 다리 골반 넓이로 벌리셔서 어깨 먼저 부드럽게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크게 돌려볼까요? 마시면서 위로, 호흡 내쉬면서 아래. 어깨 관절 부드럽게 사용하신다. 둘, 셋, 마시고 후. 반대 방향으로 뒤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어깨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바로 목 운동. 고개 위로 천천히 정면, 고개 아래 <clears throat> 천천히 정면, 목 트위스트 천천히 반대. 바로 고개 숙이시고 목 부드럽게 회전 두 번씩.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천천히 정면 돌아오실게요. 양손 앞으로 주먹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지 말아서 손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탈탈탈 털고. 자, 손끝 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구부려서 가슴 모았다가 하나, 둘, 엔, 셋, 엔. 팔꿈치 가슴 앞에서 모으고 엔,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엔, 여덟, 엔. 바로 합니다. 어깨 반대로 후. 자, 트위스트 가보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한 손 뒤로 보내시면서 뒤쪽 시선 따라가고 천천히 정면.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손 뒤로 천천히 둘, 마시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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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돌아오고 마시고 후, 천천히 정면 바로. 자, 어깨 다시 한번 풀고 반대로 풀어주실게요. 자, 사이드 스트레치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옆구리 길게 3, 2, 1. 천천히 바로 반대 마시고 내쉬면서 3, 2, 1. 천천히 바로. 자, 이번에는 다리 벌려서 허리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무릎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돌아오시고 발목 풀어줍니다. 발목 스트레치 한 손 벽 짚거나 의자가 있으시면 의자를 짚으셔도 됩니다. 바로 하시고 반대 다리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리 툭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우리 스쿼트 의자 자세에 들어가실 거예요. 허벅지와 대둔 엉덩이 근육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다리 골반 넓이로 벌리시고 엉덩이를 뒤로 빼실 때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하셨다가 천천히 돌아오실 거예요. 자, 하나, and 내려가는 각도는 많이 안 가셔도 되세요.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올라오고 여섯, 배에 힘 꽉 주고 올라오고 일곱, 올라오고 여덟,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양손 허리 뒤에 짚어주시고 그대로 살짝 골반 앞으로 내밀면서 천장 바라보셔서 가슴 열고 허리 풀어줍니다. 천천히 돌아오시고 어깨 반대로. 자, 이번에는 엉덩이 낮춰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한 손 뒤로 갔다가 돌아오고 반대 손 뒤로 갔다가 돌아오시는 거 반복해 볼게요. 하나, and, 둘, And 하나, and 둘, and 셋, and 둘, and 넷, and 둘, and 다섯, and 둘, and 여섯, and 둘, and 일곱, and 둘, and 여덟, and 둘, and. 천천히 다시 올라오셔서 허리에 손 짚으시고 골반 앞으로 살짝 내밀면서 천장 바라보셔서 자극이 왔던 허리를 풀어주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어깨 풀고 반대로 풀고. 자, 정면 돌아오실게요. 자, 횟수는 저와 똑같이 하셔도 괜찮으시고 무리 되시면 횟수를 조금 더 낮춰서 함께 하셔도 괜찮으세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만 더 넓게 벌리셔서 무릎을 굽혔다가 올라오실 건데요. 자, 내려갔다가 한쪽 다리 들었다가 내리고 올라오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반대 다리 들었다가 내리고 올라오시는 게 좌우가 한 번입니다. 한번 가보실게요. 내려가서 한 발 내리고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반대 내리고 올라옵니다. 다시 하나, up, and 하나, 내려갔다가 up, and 둘, 내려갔다가 up, and 하나, 내려갔다가 up, and 둘, 마지막 내려갔다가 up, and 하나, 내려갔다가 up, and 둘. 바로 다리 지그재그로 다리 툭툭툭 털면서 허벅지에 왔던 자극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균형 잡기 운동 가보실게요. 한 손 안전하게 벽을 짚거나 의자를 짚으셔도 괜찮으세요. 자, 한 다리 앞에 발끝 풀어놓으시고 다리 천천히 직각까지 갔다가 아래로 터치 내려놓으실 거예요. 자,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바로 다리 풀어주시고 반대쪽 다리 앞으로 하나 내리고 둘, up, down, 셋, up, down, 넷, up, down, 다섯, up, Down, 여섯, up. Down, 일곱, up. Down, 여덟, up. 바로 다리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한 다리 살짝 들고 버티는 다리 다 단련시키는 운동 가보실 거예요. 자, 다리 살짝 들고 버티는 다리 무릎 구부리고 상체 살짝 숙여주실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 버티는 다리 boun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바로 다리 발목 풀어주시고. 자, 반대 다리도 동일하게 가봅니다. 자, 다리 발끝 들고 버티는 다리 무릎 구부리면서 상체 자연스럽게 숙여주시고 boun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다시 한번 다리 풀고. 자, 사이드, 다리 사이드로 상체 세우고 옆으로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바로 다시 다리 풀어주시고 반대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and, 여덟, and. 바로 다시 다리 풀어주시고 후, 어깨도 한번 풀까요? 반대로 후, 다리 풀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를 넓게 벌리시고 발가락 쫙 펼쳐서 바닥 꽉 잡고, 자, 어깨 회전하면서 발뒤꿈치 heel up 했다가 내려옵니다. 둘, heel up 했다가 내려오고, 셋, heel up 했다가 내려오고, 넷, heel up, 천천히 바로 반대로 뒤꿈치 heel up, 하나, 뒤꿈치 heel up, 둘, 뒤꿈치 heel up, 셋, 뒤꿈치 heel up, 넷, 바로 후, 숨 고르시고. 자, 깍지 껴서 길게 기지개. 자, 옆구리 천천히 정면, 반대, 천천히 정면. 자, 그대로 몸통 돌리기. 하나, 올라오고, 둘, 후. 정면, 반대, 하나, up, 둘, 후, up, 쭉쭉쭉 천천히 아래로. 어깨 하나, 둘, 반대, 하나, 둘, 후, 숨 가다듬으실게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